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민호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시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변액보험 사용 설명서의 저자 배승현 대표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배승현 대표님께서 변액보험 사용 설명서라는 책을 쓰셨는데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모시게 됐고요. 어, 먼저 어, 공민호TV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말씀 한마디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십팔 년차 재무설계사고요. 어, 이천구 년도부터 십일 년째 재무설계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재무설계 프로그램을요?
그리고 네네.
어.
그리고 이번에 생애 첫 번째 책을 쓴 초보 작가 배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재무설계 프로그램을 직접 만드셨다는 게 사실 조금 흥미롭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보통 우리가 재무설계 프로그램이라는 거는 보통 이제 어떤 뭐 개발회사, 교육회사 이런 데서 보통 만드는데, 근데 이제 배승현 대표님은 사실 현업에서 활동하시는 재무설계사이신데 프로그램을 만드셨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어떤 프로그램인지 잠깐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재무설계 프로그램을 제가 직접 만들어서 사실은 제가 쓰고 있거든요. 어, 이거는 이제 이런 거나 마찬가지죠.
네.
이제 내 식구 먹이기 위해서 내가 이제 밥, 밥을 짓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현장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사실 여러 가지 뭐 데이터나 정보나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해요. 예, 그런데 이런 것들이 이제 국내 여러 사이트에 많이 이제 흩어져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때그때 필요한 정보들을 찾기도 너무 힘들고, 그런 정보들을 찾아서 고객분들께 보여드리고 어떤 데이터를 가공을 해서 어떤 자료의 형태로 보여드리고 이런 것들이 정말 어려웠어요.
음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한 곳에 다 모아서 언제라도 즉석에서 상담을 진행을 하다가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또는 고객분들에게 보여드렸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데이터를 바로바로 좀 보여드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좀 더 객관적인 상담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에 사실은 제가 쓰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음흠. 아, 프로그램 의도가 참 좋네요.
네네네.
그리고 저도 사실 써봤는데 굉장히 실질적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 재무설계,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보험, 그 모든 것들이 들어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사실 그 프로그램 안에도 변액보험에 대한 것들이 자세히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네, 물론이죠.
네.
어, 현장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제-, 상담을 하기 제일 어려운 게 사실은 변액보험이에요.
아,
어, 여러 가지 이제 정보들이 정말 많이 필요해요. 다른 것보다 더 많이, 뭐 주가, 환율, 뭐, 뭐 예를 들어서 원자재라든지 기타 뭐 국내 주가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한데, 어, 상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말 프로그램들을 프로그램에 많이 넣어놔서 정말 변액보험을 상담하는데 물 흐르듯이 이렇게, 어, 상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네네. 아, 그러면 이번 책 변액보험 사용 설명서도 그 프로그램을 만드셨던 어떤 그런 데이터, 지식, 정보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 어, 책까지 쓰시게 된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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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변액보험이라고 하는 책이 이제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되냐면은, 우리나라에서 변액보험을 가입하고 있는 이 유지 건수가 몇 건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갑자기.
아, 그렇죠. 어, 너무 막, 너무 막연하죠?
<laughs> 한 몇, 몇, 몇백만 건, 몇백만 건 되나요?
네. 어, 맞아요.
예.
어, 무려 칠백칠십일만 건이에요.
아, 그렇게 많이.
네네네.
아.
그리고 칠백칠십일만 건에 모여있는 총 적립금이 백이조 원이에요.
어, 그렇게나 많습니까?
네네. 그런데 더 놀라운 거는 뭐냐면은 이 변액보험에 매년 매년 들어오는 돈이 십구조 원 정도가 매년 들어와요.
아.
네.
야.
그런데 문제는 이 변액보험을 가입하고 있는 그 수많은 가입자들이 본인이 가입하고 있는 변액보험이 도대체 어떤 상품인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거의 모르고 있다라고 하는 게 문제예요.
맞습니다. 그리고 저도 언론을 접해보면 일률적으로 비판하거나 이런 기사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맞아요.
물론 이제 언론이라는 게 기사라는 게 좀 자극적인 면이 있지만 어쨌든 너무 이거를 이렇게 설명하기보다 분석하기보다는 뭐 이래서 쓰레기다 뭐다 이런 게 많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
그죠?
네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변액보험에 대한 책을 한번 좀 써서 좀 변액보험을 좀 제대로 알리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을 좀 하고 한번 서점에 한번 가봤어요.
음. 네네.
서점에 가서 변액보험이라고 이제 책 제목이 쓰여진, 쓰여진 책들을 다 찾아서 한번 이렇게 보니까 책 제목은 변액보험인데 책을 열어서 딱 보니까 안에는 다 펀드라든지 어, 또는 뭐 재테크라든지 무슨 뭐 주식이라든지 주로 그런 얘기들로 책이 채워져 있는 거예요.
네. 음흠. 음. 네. 맞습니다. 그건 저, 제가 정말 공감이 가는 게 뭐냐면 저도 현업에 있으니까 고객들을 상담하다 보니까 변액보험 관련 책들을 저도 섭렵을 해봤는데 죄송하지만 보험을 이해하고 쓴 사람들은 드물, 없, 거의 없어 보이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예.
그래서 제가 아, 변액보험이라고 하는 테마 하나로만 정말 한 권의 책을 좀 채우는 그런 책이 한 권 정도는 좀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에, 네.
네. 네. 네. 어, 굉장히 좋은 사명감이네요.
<laughs> 조금은 부끄럽긴 하지만은 아주 작은 어떤 사명 또는 소명 이런 거 가지고 한번 책을 한번 써봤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그렇다면은 이 변액보험 사용 설명서라는 책은 변액보험 가입자들 그리고 변액보험 가입을 고민하는 분들에게만 추천할 만한 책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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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변액보험을 이미 가입하고 계셔서 이거를 유지를 해야 되나 해약을 해야 되나 또는 뭐 추가 납입, 추가 납입을 하면 좋다는데 추가 납입을 하는 게 좋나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하는 고민하시는 분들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제 변액보험을 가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 예, 이런 분들.
네.
그리고 이제 어, 사회 초년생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제 갓 직장생활을 시작해서 소득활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어, 이제부터 뭐 자산관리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셔야 되는 이제 신혼부부들, 이런 분들이 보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네.
네.
음.
왜냐하면은 변액보험을 보면은 여러 가지 정보들을 통합적으로 많이 볼 수 있어요.
아, 맞습니다.
왜, 어, 왜 그러냐면은 변액보험 안에 기본적으로 이제 금리, 물가, 환율, 주가 뭐 이런 것들이 심지어 원자재까지 여러 가지를 많이 지식을 알고 있어야지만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거든요.
예. 네. 네네. 그죠, 그죠. 펀드를 우리가 초이스하려면은 그 성격도 알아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공부가 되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변액보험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타의 어떤 다른 금융상품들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아, 좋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왕 말씀 나왔으니까 이 책의 장점을 몇 가지 홍보를 하신다면?
네. 음, 장점요.
네.
딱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쉽습니다.
아.
어, 최대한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이제 얘기하는 형식으로 최대한 구어체 형식으로 이제 책을 썼고요.
네네.
변액보험이라고 하는 이 테마 자체가 뭐 소설이라든지 에세이라든지 아니면 웹툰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아주 가볍게 다룰 수 있는 키워드는 사실은 아니거든요.
네. 네네.
예, 그래서 그렇지만은 최대한 쓰, 쉽게 쓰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어, 단적으로 전체 책 한 권에 여러 가지 도표라든지 그래프라든지 이런 게 여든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어.
예, 그래서 이제 좀 가벼운 테마는 아니지만은 오로지 글로만 쓰여져 있다면은 부분적으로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을 이제 그림을 보고 표를 보고 그래프를 보면서 같이 보면서 충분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두었고요.
네.
제일 마지막에 보면은 이제 변액보험 셀프 체크 시트라고 하는 걸 넣어놨어요.
어, 셀프 체크 시트. 어, 어.
네네네. 예, 한 권의 책을 처음부터 다 읽고 나면은 제일 마지막에 부록이, 예, 셀프 체크 시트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어, 체크 시트를 보시면서 본인이 가입하고 있는 보험이 변액보험이 과연 괜찮은 보험인지 어느 정도 전망이 있는 보험인지를 스스로 진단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아, 좋네요.
예. 쭉 읽었는데도 불구하고 체크 시트를 딱 가서 봤더니 아, 이거 뭔지 잘 모르겠어, 이런 분들을 위해서 또 체크 시트 아래쪽에다가 해당 부분을 다시 읽고 오실 수 있도록 또 좌표를 또 해놨어요.
아, 굉장히 아, 친절한 책이네요.
네네, 대단히 친절합니다.
아, 네.
<laughs>
<laughs> 좋습니다. 저희 오늘, 어, 처음 이제 시간으로, 어, 변액보험 사용설명서 배승현 대표님 모시고 말씀을 나눴고요.
네.
저희가 이 책을 가지고서 시리즈로 예, 배승현 대표님과 함께 예, 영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네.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잠깐 여기서 구독 잊지 말아줘.